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사회복지사 이 급을 준비하고 있는 장혜진이라고 합니다. 이전에는 회계 업무와 같이 사회복지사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일을 하고 있던 와중에 어머니의 직접적인 권유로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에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알아보고 있던 와중에 저의 가치관 및 성격이랑 더 적합할 것 같아 진로를 바꾸기 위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 사회복지사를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서 정보를 얻는 방법이라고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의존하는 것 뿐이었는데요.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오십 곳도 넘게 전화로 일일이 알아보고 있던 와중에 가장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해 주신 점이 신뢰감을 주어서 가장 큰 선택을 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일을 병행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전화와 더불어 카톡 상담이 더 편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는데, 상담자에게 맞춤식으로 해주셨던 점도 제가 케이스터디를 선택하여 공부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였습니다. 부끄럽지만 직장 생활에 최선을 다한다는 핑계로 공부는커녕 대학교를 졸업하고 난 후론 책 한 권도 제대로 완벽하게 읽은 적이 없는 상태라 학습에 대한 자신감이 매우 부족했습니다. 저는 교안을 모두 프린트를 하여 상세히 읽는 방법보다는 강의를 반복적으로 듣는 방식이 저에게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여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반복적으로 강의를 수강하는 방법을 택했는데요. 케이스터디의 강의는 이 주 안에만 강의를 들으면 출석 인정이 모두 되어서 여유롭게 강의를 반복적으로 들을 수 있음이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엠피쓰리 형식으로 다운받을 수도 있어 저처럼 시간을 쪼개서 공부해야 하는 수강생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컴퓨터를 활용하는 온라인 강의라 크게 강의를 듣는 데는 무리가 없었지만 역시 온라인 강의라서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기 힘들다는 점도 조금 답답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온라인 강의지만 궁금했던 사항에 쪽지나 댓글식으로 생각했던 것보단 응답이 빠른 편이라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지역사회복지론과 사회복지조사론 두 과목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두 과목 모두 대학교 때 비슷한 과목을 수강을 하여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너무 어려운 전문적인 용어 선택들로 인하여 딱딱하게만 느껴져 스스로 학업을 멀리하다 보니 학점이 매우 낮았습니다. 두려움을 가지고 듣기 시작한 강의였는데 강의를 매우 쉽게 진행해 주셔서 덕분에 우수한 학점을 받은 것 같고, 과목의 특성상 수강하기 꺼려지셨다면 Kstudy에서 두 과목을 꼭 수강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나에게 맞는 교육기관일지, 플래너분께서 잘해주실지 막연한 두려움과 답답한 생각들이 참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매우 공감합니다. 하지만 막상 시작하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저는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게 늦지 않으셨다고 용기 드리고 싶습니다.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말처럼 일단 학업을 시작하게 되신다면 케이스터디의 양질의 온라인 강의를 통해 학업에 대한 열정을 충족시킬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학기들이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그동안 강의들을 꾸준히 잘 수강하여 또 좋은 학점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볼 것이며, 사회복지라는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가 노인복지를 하고 싶어서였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봉사활동이나 취업 쪽으로 더 박차를 가할 생각입니다. 처음이라 부족한 점이 많은 인터뷰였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케이스터디를 통한 학점은행제로 남들보다 더 쉽고 질 좋은 강의를 수강하여 모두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Kstudy 학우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보육교사 취득은 Kstudy, 사회복지사도 Kstudy. 이십 년 전통 평생교육 학점은행제. 온라인 학습은 Kstudy. 지금 바로 시작하는 Kstudy. 케이스터디 한국원격 평생교육원.